만약 한국에서 노화가 멈추는 실험이 성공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만 생기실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주름 하나 없이 에너지는 20대처럼 유지된다면? 만약에 그런 세상이 온다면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과학자들은 지금도 노화를 멈추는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한국에서 이 실험이 성공한다면? 첫째, 인간의 기대 수명이 100세를 넘어 150세까지 늘어날 수도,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이 멈추면서 건강한 장수 시대가 열릴 것. 둘째, 경제와 일자리 시장이 완전히 바뀐다. 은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100살까지 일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 셋째, 젊음을 유지하는 것이 특권이 아닌 일반적이 된다. 외모 관리 산업이 재편되고 젊음을 유지하는 것이 기본이 되는 시대. 넷째, 새로운 윤리적 and 사회적 고민이 등장. 모든 사람이 늙지 않는다면 세대 간의 갈등, 인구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 노화가 멈춘다면 당신은 지금처럼 살겠습니까? 과학이 인간의 운명을 바꿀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과연 올까요? 생각만 해도 설레입니다. 재밌으셨다면 MOMORAMYEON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